마인크래프트 달콘입니다. 네, 오늘 식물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30분만 하도록 하겠고요. 항상 그랬듯이. 네, 오늘 저 이제부터 인스타그램을 시작하도록 하겠는데, 저는 인스타그램에서 그냥 손톱 막 그런 매니큐어 그냥 탑템들로 하겠는데요. 그거는 뭐 그냥 개인 취향이니까 사주시고요. 네. 아, 뭐 친구 많이 트면 좋죠. 친구 맡으면 좋죠. 하죠. 와, 안 뚫리는 거 해야겠다. 너무 바람이 세가지고. 빰빰빰빰빰. 오늘 망한 거 하시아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분이 되게 좋아요. 되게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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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먹을 뻔했네요. 얼음을. 하하. 혼날 뻔했네, 정말. 요거 네 개 필요 없어, 솔직히. 뒤에는. 빰빰빰빰빰빰빰빰. 다이아 히트. 돈을 내놔! 망했다. 망했다. 잘못 선택. 클라스. 왜 비싼 것만 선택했지, 하필. 클라스. 빨리. 시급한 이쪽 부분으로 갑시다. 솔직히 여기 아니구나. 시급.
처음부터 이건 아니야. 내가 생각했던 건 이게 아니야. 끝에 와서 지금 뭐 하자는 거야? 끝에. 아, 현질하고 싶다. 현질 원해요. 그럼 할게요. 생각을 잘해야 돼요. 저는 머리가 똑똑한 아이이진 않지만, 빰빰빰 빰빰 빰빰빰. 짜증. 기본적인 것만 가져가면 두 개밖에 안 나요, 지금. 근데 싼 가격으로 할 수 있는 게 이거 콩이랑 이거밖에 없거든요. 근데 콩은 일단 있어야 돼, 지금. 콩킬 가자, 콩킬. 솔직히 콩킬 이번에 콩 두 개 해볼까요? 콩으로 해볼까, 이번에? 자, 이거 콩 해볼까? 와, 콩킬. 나올 때까지 계속 이걸로 부셔도록 할게요. 근데 부시지 않고 가도록 할게. 소리 너무 커요? 근데 소리 좀 줄일게요. 콩킬 가도록 할게요. 진짜 콩킬 갑시다. 콩이를 죽일 거예요. 이번에 콩을 믿자. 이번에 배추는 위에서 공격하고 콩은 안돼. 잘못 설치했어요. 그래도 지금 아직 살만하거든요. 얘는 여기다 저도 나름 생각을 하고 삽니다. 자랑. 오케이. 쌍으로 오네. 설치. 나름 생각을 해왔답니다. 저는 참 이상한 곳에 설치도 잘하죠. 자, 이번엔 가능성 있음. 가능성.
밑줄. 죽여지나? 이렇게. 생각이 안 돌아가. 잠깐만. 그래, 일단은 이렇게 되고 있어요. 이게 두 번째 줄에 그런 거 깝시다. 그런 애들. 그거도 일단 하고. 얼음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뺏어가지 마! 나 바쁜 사람이야. 윗줄. 내 줄 빼곤 아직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먹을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두 번째 줄, 잠깐만. 두 번째 줄이 문제거든. 두 번째 줄을 이렇게 하고, 잠깐, 배추. 배추 이렇게 하고, 콩으로 스킬을 써서 이걸 일단 없앱시다. 나름 생각해왔어요, 저도. 이거 두 개 일단 이렇게 하고, 여기 윗줄 얼음으로 하고, 일단은 배추로 이렇게 하고, 일단은 배추로 없앱시다. 얼음이다. 얼음. 얼음! 죽여야 된다고! 안 되겠어! 마지막에 큰 게 나갈 거예요. 얘 때문에 거의 많이 죽거든요. 이걸로 살짝 할게요. 일단은 얘 스킬 이렇게 써야 돼. 안 그러면 죽어요. 여기 그리고 콩 하고. 얘 해바라기 왜 심었냐 근데? 참 저의 심리를 알 수 없어. 해바라기. 일단은 해주고 여기랑 여기를 잘 주더라고요. 두 번째 줄이랑 두 번째 줄. 봐봐, 이럴 줄 알았어. 여기다 해주고. 여기 또 나오잖아요. 두 번째 줄하고 네 줄, 네 번째 줄. 지금 스킬 써가지고 일단은 쏴버릴게요. 얘네를 일단 죽여야 돼. 더. 햇빛이나 그런 거. 아, 이번에 낀다, 진짜, 진짜. 솔직히 깨야 된다, 이거. 내가 몇 번 했는데. 몇 번 했어, 내가. 이렇게. 스킬 써, 스킬 써. 여기를 스킬 써야 돼. 잠깐만, 얘를 써야 돼. 써야 되는 얘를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돼. 파다리.
빨리 끝내. 와, 한 방 했더니 끝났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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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끝났다! 와! 끝났어! 드디어 끝났어! 와! 소리 질렀던 건 죄송합니다. 와. 쩌는데? 됐어! 우와. 됐어. 와, 드디어 됐다.